질문. 계속 물어봐라. 다 물어봐도 상관없다. 그래서 판단은 내가 한다. 아, 이건 안 할래. 이거 저번에 했잖아. 이건 너가 고민해봐. 다음 주에 해보자. 판단은 내가 할 테니까. 다 이야기해. 그 능동적으로 어차피 해야 될 거야. 다 지금 해놔. 야, 심한데 어떤 데 가면 이거 연습문제 풀지도 않아. 어, 아예 풀지도 않아. 또 어떤 데 가면 이거 뭐다? 그냥 계속 진도만 나가. 그러니까 아예 다 까먹고 새로 다시 다 해야 되지. 내가 맨날 노래를 부르지. 기말고사 끝나고 애들 들어와. 어, 웬만하면 우리 반에 계속 좀 넣을 거야. 돌아진다면. 그럼 걔들 되면 고를 거 막 다 하고 왔다, 뭐 하고 왔다 하면 안 돼. 그러니까 금방만 떠서, 아, 나 고등수학 상환하기 싫어요. 뭐 이런 친구도 있고 그래. 너희가 넘기자. 나머지 정리, 예수 정리. 예습, 예습. 그러니까 오늘 예습이면 오늘 끝이다. 알았지? 다음 여기까지 하고. 그게 몇 쪽이니? 오십 쪽. 방학 동안 특강에서 우리가 얼마나 나갔냐면, 어? 한 달 동안 진행했는 게 한 백오십 쪽이 목표였어. 백오십 쪽 목표였어. 그럼 진짜 많이 나갔잖아. 될 것 같지? 그, 그렇게 잘 안 나가죠? 이게. 그래 된 거야. 나머지 정리. 아니요. 다항식을 동그라미 쳐야 되지. 일 차식으로 나누었어야 돼. 나머지를 구할 때. 그 부연 설명하면 거기다 뭘 적어야 될까? 일 차식으로 나누니까 나머지는 몇 차가 될까? 상수. 나머지는 상수가 되겠지. 나머지 구할 때. 즉 바꿔 말하면 상수를 구할 때가 되겠지. 직접 나눗셈을 하지 않고 항등식 성질을 이용하여 나머지 구할 수 있는데 이 성, 이 성질을 나머지 정리라고 한다. 항등식의 성질에 의해서 딱 뭐가 나온다? 나머지가 나온다 해서 나머지 정리다. 나는 현재인데 요구하는 것은 뭐냐면 이렇게 문자로 나오는 이런 것들을 해석할 수 있어야 된다 이런 말이다. 다항식 에프엑스를 일 차식 엑스 마이너스 알파 또 에이엑스 더하기 비로 나눴을 때 나머지를 알이라고 한다면 일 차로 나누니까 나머지는 상수가 되겠지? 어, 이거 설명하는 거야. 야, 땡땡아, 내가 이거 너, 너 현재 이거 나머지 정리 너무 모르겠다. 이거 부분인데 이제 설명해 줄 수 있나? 하면 어, 겸손하게 난 잘 안 되지만 한번 시도는 해볼게 하면서. 그래서 뭔다? 어, 어떤 다항식이 있겠지. 에프엑스. 에프엑스가 보다 좀 일반에 대해서 에이엑스 더하기 비로 나누는 거잖아. 그럼 얘로 나누면 나머지가 뭐 되는지 알겠지? 어, 이거보다 분명히 차수가 낮아야 되니까 알로 되겠지. 근데 얘로 나오니까 몫이 있으니까 몫을 큐엑스라고 하자. 보통 우리는 뭐다? x에 대한 식이 될 수 있으니까 다항식 큐엑스라고 이야기하는 거지.
이 식이까지 적었는 거 이해가 돼? 어, 나 현재 이해될 것 같아. 그럼 봐봐. 우리가 항등식이나 이런 거 말했을 때 뭘 했니? 이게 항등식이라는 건 이해되겠니? 어, 나 현재 나 이거 항등식인 거 이해 안 돼. 에, 이해했잖아. 앞에서. 이런 거 이해 안 돼? 삼 하면 삼, 오, 십오 되고 이게 두, 이 수가 이런 식으로 표현할 수 있고 이런 식으로 표현할 수 있고 이게 당연히 식으로 표현하면 얘가 에프엑스가 되는 거고 얘가 에이엑스 더하기 비가 되는 거고 큐엑스 되니까 어, 나눗셈 정리해서 했었잖아. 그러면 친구야, 이 나눗셈 정리 다시 한번 더 봐. 이렇게 되는 거지. 모르면 또 나에게 얘기해줘. 이렇게 얘기하는 거지. 그럼 이렇게 됐으니까 우리가 앞에서 항등식을 해서 뭐다? 뭘 했니? 미정계수법. 미정. 어, 정해져 있는 계수를 해결하는 방법이지, 맞지? 그래서 수치 대입법과 그 뭐다? 계수 비교법 썼는데 구십오 퍼센트 이상이 수치 대입법 쓴다겠지. 목적은 뭐야? 몫을 알지 못해도 뭐를 구할 수 있다? 미지수를 해결할 수 있다 이거지. 몫을 알지 못해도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은 뭐야? 여기 영 되는 값을 대입하는 거지. 맞지? 그럼 몫을 알지 못해도 해결할 수 있잖아. 그게 뭐야? 항등식이니까 양변에 f의 마이너스 a분의 b를 대입하면 얘가 영 되고 이거 그대로 나올 수 있고. 아. 친구야, 나머지가 나온다고 해서 나머지 정리야. 친구야, 나머지가 나온다고 해서 나머지 정리야. 친구야, especially 다음 페이지에 특별하게 나머지가 영일 때는 우리는 무슨 정리를 하냐면 인수정리라고 해. 현재 왜 인수정리? 나 이거 무슨 말인지 모르겠다. 아, 친구야, 나머지가 특별히 영일 때 인수정리라고 해. 왜 인수라는 말을 쓰냐면 우리가 중삼 때도 인수분해 했었지. 맞지? 어, 봐봐. 이렇게 인수분해 했었잖아. 이 식을 친구야 이렇게 생각하면 나머지가 뭐인 경우로 볼 수 있다는 거야? 영인 경우로 볼 수 있다 이거지. 영인 경우로. 주어진 식을 에프엑스라고 했을 때 f에 이 집어넣으면 영 된다. 나머지가 특별히 영일 때 인수정리라고 했는 이유는 이를 집어서 영 되니까 주어진 식이 x 빼기 이를 뭘로 갖는다? 인수로 갖는다. 이를 집어서 영 됐다는 말은 x 빼기 이를 뭘로 갖는다? 인수로. 인수로 갖는다고 해서 인수정리라고 얘기해. 이렇게 되는 거야. 알겠지? 기억하라는 건 아니야, 수연아. 이 일련의 과정들이 책에 다 적혀 있으면 되고 네가 반복해서 어, 다 알아야 되는 거야. 고등수학에서는 개념, 개념, 개념이야. 중삼에서 우리가 어려웠던 거는 막 이런 게 처음에 할 때 어렵다 이 말이야.
제곱을. 잘못 적었네. 이게 이런 느낌이 이런 느낌. 야, 근데 지금 이 시점에서 이걸 돌이켜보면 이거는 어? 너네들이 기억 안 했던 게을러서 가는 문제지 개념적인 요소하고는 전혀 상관이 없는 거야. 이런 게 이제 개념이야. 이런 게 막 확 쏟아진단 말이야. 어. 그러다 수포자들이 팔십 퍼센트가 되는 거지. 팔십 퍼센트. 쌤 기준으로 이번에 동부고 시험지를 채점해 보니까 몇 점 정도 나오냐면 동부고 우리 학생 선생님이 담임이 수학생인데 야 이번에 수학 어렵다 어렵다 이렇게 했는데 했잖아. 십삼, 십사, 십오, 십육, 십칠, 십팔 다 풀고도 몇 점이 나온다고? 어, 오십 점 이상이 나온단 말이야. 그 말인즉슨 최상위권이 되는 거는 정말 좀 어렵고 이게 뭐다? 백 명 중에 몇 명 안에 들어가는 거? 여섯 명 안에 들어가는 거 어렵다 이 말이야. 그런데 칠 등 되기는 졸라 쉽단 말이야. 왜? 안 하는 애들, 포기하는 애들 정말 많으니까. 포기하는 애들 정말. 나는 여기를 바라는 건 너네가 욕심이 생기면 여기 가라 이 말이야. 내가 네 보고 백 점, 백 점 맞을 소리를 안 하잖아. 그래. 그건 우리 따라주면 되는 거고. 요 밑에 가주면 제일 좋겠어, 현지야. 아, 요 밑에 가주면 제일 좋겠어. 저 못 논단 말이야. 네 자신을 믿으라니까. 그래서 수현은 집에서 꼼꼼히 요거 읽어보고 현지도 마치면 여기 나머지 정리를 다항식을 이 차식으로 나눴을 때 나머지 구하자 정의 영향된다. 몫을 큐엑스. 항상 쌤 말했지. 몫을 몰라도 어떤 미지수를 해결할 수 있다. 이런 부분이지. 그래서 여기 영 되는 값을 제거하면 나머지 나온다. 그래서 일 차식이야, 일 차식. 일 차식이야, 일 차식. 오케이? 어. 이 차식이면 나머지 안 나와. 몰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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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몰라. 나머지가 상수될 수 있지만 아닐 수도 있으니까. 그렇게 진행되는 거지. 그래서 이 부분 꼼꼼히 읽어보고 두 번째 이쪽 부분 읽어보고. 자, 다음 페이지 진행할게요. 필수 육 번, 필수 육 번. 내가 거꾸로 사고를 굉장히 많이 한단 말이야. 거꾸로 사고, 거꾸로 사고, 거꾸로 사고. 자, 시간만 충분히 주어진다 하면 우리가 백 퍼센트 이해되고 막 할 수 있어. 요, 요, 한 문제 가지고 막 삼십 분씩 한 시간 하면 되는데, 아, 안 그래, 안 그래. 이런 문제를 안다고 해서 또 모두 한 육십 퍼센트의 문제가 풀리냐? 아니야. 이런 문제를 풀면 한 사십 퍼센트밖에 문제가 안 풀려. 그러니까 수학이 어렵다는 거야. 수학이. 자, 이런 구조를 정확히 알고, 이제는 뭐 거꾸로 치는 거야. 뭐 치는 거야? 삼 차식이 됐대. 에프엑스가 삼 차식이래. 응? 삼 차식이래, 수연아. 이게, 어? 그런데 F의 얼마? 이 집어넣어서 영 됐대. 오케이? 오케이? 그럼 F에 알파는 영 되고 F의 베타는 영 되는 값, 알파 더하기 베타를 구하래. 이래 쳐본다니까? 문제가. 감이 오나 어떻게 해야 될지.
감이 오나, 현지야? 감이 오나? 야, 영 된다면 이 에프엑스가 뭘 가지고 있는 거고? 인수를 가지고 있고 여기가 x제곱 더하기 최고차항 계수 모르니까 a 되는 거 아이가? 어? 어? 그래, 알파 베타가 영 된다는 말은 근이잖아, 근. 이래 되는 거 아이가? 그럼 이게 뭐다? 이거 집에서 영 되잖아. 그럼 누구 써야 돼? 조립제법, 조립제법. 이런 걸 생각해내야 된다, 이 말이야. 이걸 되니까 이십에서 영 되니까 영 되는 값이 이인지 알면 됐잖아. 조립제법이 뭐라 그랬어? 그냥 차수를 다운시키는 거라 그랬잖아. 이 이를 해서 조립제법 써보면 이게 뭐 한다는 거야? 이 차식이 되니까 근과 계수의 관계에서 알파, 베타를 구할 수 있다. 이런 말이야. 알겠니? 이런 스타일. 물론 여기는 안 적었지만 그냥 그런 스타일로 거꾸로 다 돼야 된다. 이런 말이야. 알겠지? 그 다 이게 일련의 과정들이야. 그래, 이 다음 단원이 뭐야? 이 다음 단원. 수연아, 책 넘겨봐. 이 단원 다 끝나면 다음 단원이 뭐야? 넘겨주고 자기가. 인수분해잖아, 인수분해. 맞지? 왜 인수분해야? 나눗셈 정리해서, 나눗셈 정리해서 나머지 정리를 했고, 나머지 정리해서 나머지가 영인 경우가, 나머지가 영인 경우가 인수분해라는 거야. 나머지 영인 경우가. 그래서 여기까지 인수분해까지 자동으로 이어져서 그래 되는 거야. 나머지 영인 경우가 인수분해라는 거야. 우리가 중삼 때 인수분해하고 뭐 했어? 다음 단원 뭔지 기억나니? 어, 긴장된다. 대답 못할까 싶어서 졸라 긴장된다. 무슨 단어인지 알아? 뭔데?
이차
그래, 이 차 방정식. 왜 인수분해하고 이 차 방정식 했어? 인수분해 되면 근을 졸라 쉬웠잖아, 맞지? 이하고 마이너스 일. 그래 했잖아. 그럼 여기 인수분해하고 뭐 할까? 방정식 한다고 또. 이 차 방정식 안 나오겠지? 이렇게 삼 차나 사 차 방정식 나온다고. 알겠냐? 그래서 조립제법하고 이런 과정들이 계속 돼 있어야 된다고. 그러면 안 된다, 그러니까.
어려 우리 고일짜리도 지랄했던 게 뭐냐면 이래 돼버린 거야. 화요일날 수업을 했어. 그럼 화요일날 복습이 제대로 안 이루어졌겠지. 왜냐면 화요일 열 시까지 수업이니까. 그럼 좀 쉬었어. 시험도 끝났으니까. 수요일날 안 했어. 그럼 어제 학원 또 받는 기라. 또 뭐 하고 있냐면 화요일 받는 걸 복습하고 있단 말이야. 근데 기억이 한 개도 안 난단 말이야. 오늘 수업해야 되는데 기억이 한 개도 안 나니까 또 다시 뭐 해야 되는 거야? 이래 나간다. 쌤은 진도 나가고 있고 지는 여기서부터 지 혼자 하고 있고. 꼭 토끼와 거북이지. 나는 또 나가고 지는 못하니까 또 채워지고. 말하지. 야, 니 학원 왜 다니는데? 그럴 것도 학원 왜 다니는데? 니 혼자 독학하지. 이래 돼버리네. 제발 웬만하면 정리. 그 이 수행 니가 고쳐야 될 게 딱 그거야. 이게 아니면 양이 졸라 많아야 돼. 졸라 많이 풀면 돼. 알겠지? 근데 안 하니까 다음 게 계속 계속 계속. 근데 저번 시험 칠 때도 내 캐는 게 어떻게 막 두 번씩 계속 물어봐. 여기 물어봤던 거 또 저쪽에서 물어보고 교과서에서 물어봤는데 여기서 개념 유형에서 물어보고 아무 군말 없이 그냥 어 이건 해야 되는데 하면서 계속 다시 풀었어. 그 유형들. 근데 그게 틀려버리니까 어 뚜껑이 어 가만히 닫혀 있을 리는 없지. 진행할게. 잘 돼야지. 아, 아깝잖아. 그렇게 대답할 수 있는 게. 그래서 육 번 당시 에프엑스를 x 더하기 일로 사십구 쪽이다. x 더하기 일로 나누었을 때 나머지가 일이다. 아, 일 차로 나누니까 나머지가 일이다. 이렇게 되면 수연아 뭐라고 적어야 되냐면 책에다 이렇게 적혀져 있어야지. 괜찮지? 천천히. 뭐니? 이 엑스 세제곱 삼 엑스 제곱 에이엑스 더하기 오가 x 빼기 일하고 큐엑스하고 나머지가 일이다. 이런 식이 적혀 있어야 될 것이고, 맞지? 조금 문제를 풀다 보면 어떻게 돼야 되는 거야? 요 식이 에프엑스니까 수연아, F에 얼마? 얼마 집어넣을까? 일 집어넣으면 바로 얼마다? 일이다. 이런 게 적혀져 있어야 되겠지. 맞지? 오케이? 그러면서 현재야, 니는 조금 더 생각하면 요걸 보고 뭐 어떻게 생각해야 되는 거야? 주어진 에프엑스를 뭘로 나눴을 때? x 빼기 일로 나누었을 때 나머지가 얼마? 일이다. 이런 거 생각해 줄 수 있어야 되는 거야, 거꾸로. 알겠니? 그래서 한번 예습해보라 이 말이야. 응? 알지? 그 다음 두 번째, 이거를 어, 그 다음 에프엑스를 첫 번째 문제. 그리고 너가 처음에 선행을 하면 이런 부분이 제일 매치 안 되는 부분인데 에프엑스를 x 더하기로 나눴을 때 나머지를 구하시오 놨잖아. 맞지? 오케이? 그래서 일단 이 문제는 필수해지니까 거기다 밑줄을 긋는 거다, 수연아. 에프엑스를 나머지를 구하시오 하는데 여기다 밑줄을 그어 놓는 거다. 오케이? 간결하게 표현해봐라. 그럼 그걸 뭘로 표현해야 되겠노? 뭐라 적어야 되겠노? 거기다 밑에다. 뭐라 적어야 되겠노? 뭐라고 적혀 있어야 되겠노? 이 말이다. 에프엑스를 x 더하기 이로 나눴을 때 나머지 하니까 뭐라고 적어놔야 되겠노? 일곱, 일곱, 일곱 단어네. 일곱 글자다. 뭐라고 적혀 있어야 되겠노? F 이래 적혀 있어야 된다. 이 말이잖아. 알겠냐? 그게 뭐 하는지 구조적으로 파악하라 이 말이야. 이게 이 말이 일로 x 빼기 일로 나눴을 때 나머지가 이거란 뜻이고 x 더하기 이로 나눴을 때 나머지 구하라 하면 결국 에프 마이너스 일을 구하라는 거야. 그럼 이 식에 뭘 구했어? 미지수는 몇 개야? 하나밖에 없잖아. 얼마 집어넣어서? 일 집어넣어서 a 값을 구하지. 맞지? 맞지? 그럼 여기 완성됐지. 맞지? 그래, 마이너스 이니까 여기다가 마이너스 이 집어넣으면 되지. 현지야, 어떤 문제를 풀지 않고 문제를 딱 봤을 때 이렇게 이렇게 풀면 되겠다 하는 그런 문제들이 많아야 돼. 알겠지? 그런 문제들이 많아야 돼. 그런 문제. 되겠니? 다음 문제. 그래서 지금 여기는 또 조심해야 될 게, 어, 에프엑스란 말이 없는데 지 혼자 에프엑스를 하고 있어. 그러면 안 돼, 서술형인데. 그래서 주어진 식 자체를 뭐라고? 주어진 식 자체를 에프엑스랑 두고, 두고 난 다음에, 두고 난 다음에, 그 다음에 뭐야? x 빼기 일로 나눴을 때 나머지가 십이니까 에프 십이는, 아, 이지. 이는 십이를 적어주고, 또 x 더하기 일로 나눴을 때 나머지가 육이니까 에프 마이너스 일 이렇게 적어주는 거야. 그래서 현재는 손 딱 가리고 이게 뭐다? 요 조건하고 요 조건을 이용해서, 그럼 에프엑스는 미지수가 당연히 몇 개 있어야 될까? A하고 B 이런 미지수가 두 개 있겠지, 맞지? 그럼 수연아 요거 대입하고 요거 대입해서, 맞지? 연립방정식 풀어줘서 에이비 값을 완성시킨다. 그리고 고등학교 수업을 하다 보면 똥오줌을 못 가는 경우가 있어. 야 임마 등신아 구해놨잖아. 그럼 그 다음 뭐 해야 돼? 그럼 뭐다? 어, 에이비 값 구하라 했네. 맞지? 이럴 때 구해놓고 또 이제 뭐다? 이거 나는 나머지 같으면 야 임마 뭐 해야 돼? 에프 마이너스 이만 구하면 되잖아. 이, 이런 식으로 되는 거야. 알겠지? 여기까지. 다음 페이지. 많게는 여기서 선생님이 시험 문제가 세 개까지 연결된다 그랬어. 세 개까지. 이 부분에서. 수연아, 아까 육 번, 칠 번, 팔 번에서 연습 문제가 시험에 세 문제 가까이 나온다 그랬어. 세 문제 가까이.
에프엑스를 x 빼기로 나눴을 때 오고 x 빼기 삼으로 나눴을 때 나머지가 구다. 이걸 나눴을 때 나머지를 구하시오. 알겠지? 이거는 뭐 어떻게 순서대로 적어야 돼요? 그건 답이 없어. 적다 보면 자꾸 요령이 생기고 그러는 거야. 근데 기호적으로 해석을 해버리면 이렇게 되는 거지. 에프 이 오고 그 다음에 에프 삼. 근데 주어진 식 얘를 나눈대. 선생님 어떻게 이렇게 빨리 바로 적어요? 하다 보니까 이렇게 바로 적어진 거지. 처음부터 바로 적는 경우는 없어. 이거 할 때도 그냥 이래 안 적고 x 빼기 큐엑스 뭐 이렇게 적기도 적다 보니까 아, 이렇게 바로 적으면 되겠다. 그게 이제 이 문제를 하도 많이 보니까 이 문제 유형이 머릿속에 확 들어가 있었는 거야. 그럼 여기다 뭐 한다고? 큐엑스가 되고 나누는 개수가 이 차니까 나머지가 될 수 있는 게 수연아, 지난 시간에 대답했잖아. 일 차가 될 수도 있고 상수도 될 수 있잖아. 이 차라니까. 그래서 몰라서 나머지를 에이엑스 더하기 비라고 두는 거야. 일 차가 될 수도 있고 상수가 될 수도 있으니까 몰라서. 그럼 그래놓고 현재 뭐하니? 원래는 똑같잖아. 이게 제로 되니까. 항상 말하지. 몫을 알지 못해도 어떤 미정계수를 해결할 수 있다 이런 논리잖아. 잠겠네. 됐니? 그럼 당연히 뭐 집어넣어? 이 집어넣고 삼 집어넣지. 그래도 또 바보처럼 하는 게 뭐다? 여기다 이를 집어넣는다고. 오가 되니까. 그럼 여기다가 뭐다? 에이엑스 더하기 b 이래 적는 친구들도 있다니까. 야, 이 바보야. 항등식이잖아, 항등식. 여기다 이를 집어넣으면 여기다 이를 집어넣으면 영 되고 여기도 뭐를 집어넣어야 돼? 이를 넣어야 된다 이런 말이야. 그럼 여기가 뭐 되는 거야? 이 에이, 이 에이 더하기 비가 오가 되는 거지. 그럼 이거를 집어넣으면 얼마야? 삼 에이 더하기 비에 있는 것이 얼마? 구가 되니까 연립방식 풀어줘서 에이비 값을 해결한다. 맞지? 그림이 그려지지, 맞지? 맞지? 그러면 이제 네가 제대로 되고 있다는 거야. 그래서 내년에는 그림을 그려야 되는 부분이고. 됐니? 어. 자, 그 다음 두 번째 거. 에프엑스가 높기 때문에 나머지가 삼이고, 에프엑스를 그러면 또 똑같이 어? 그 다음 x 더하기 나눴을 때 나머지가 마이너스 일. 이래 되겠네. x 더하기가. 그러면 주어진 식을 어떻게 되냐면 이래 된다. 이제 너 또 왜 늦었어?
어,
병원? 왜?
뭐, 머리
왜 저래 자꾸 아프냐, 쟤. 뭐라 카니 병원 가니까.
아니, 감기 기운인데 거기에다가 지금 피곤한 거 다 섞여가지고.
그래, 씨. 기대기 맞고 돌아다니까 그거 하지. 빨리 좀 쉬고 빨리 저거 해. 이거를 뭘로 나눈다고? 점점 좀 어려워지지? 수현아, 또 이 차로 나누니까 나머지가 될 수 있는 게 얼마야? 이래 되는 거야. 됐니? 있는 그대로 적었어. 뭐야? 이 식을, 이 식을. 에프엑스가 아니라 이 식이라 했잖아, 이 식을. 이 식을. 이 식을. 음, 나눴을 때. 아, 그럼 내가 하고 싶은 소리가 뭐야? 당연히 얼마를 집어넣어야? 플러스 마이너스 이를 집어넣잖아. 근데 이게 지금 중수질의 문제야. 봐. 어떻게 하니? 여기다 이를 집어넣으면 당연히 이 에이 더하기 비가 생길 거야. 아, 시키는 대로 해줘. 이를 집어넣으면 여기도 다 이를 집어넣어야 되겠지, 맞지? 이는 사, 이, 일이니까 얼마야? 칠 에프의 이가 되는 거야. 칠 에프의 이. 이해되지? 무슨 말인지? 그럼 이건 안 집어넣고 선생님 이거 어떻게 해요? 이걸 뭐 나눠요? 그런 게 아니란 말이야. 에프 이는 얼마야? 삼이잖아. 그럼 여기는 이십일이라는 거야. 이십일. 무슨 말인지 됐지? 됐지? 그래, 여기까지.